여러분, 만약에 현직 대통령이 어릴 적에 그것도 아주 끔찍한 범죄에 연루됐다는 주장이 나왔다면요. 심지어 외국 전직 관리가 그런 말을 했다면 이거 믿어야 할까요? 오늘 바로 이 충격적인 이야기, 그 진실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모스탄이라는 미국 교수죠. 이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 제기한 주장들, 그리고 이게 지금 어떤 파장을 낳고 있는지 최신 소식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어, 시민단체 고발로 경찰 수사까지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아니 근데 이 모스 탄 교수가 왜 이런 주장을 하는 걸까요? 오늘 저희 이야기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요. 그 배경에 대해서 정말 좀 깜짝 놀랄 만한 부분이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주신 자료들 잘 살펴보고 이 주장의 내용부터 배경, 또 현재 상황까지 속 시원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된 이야기인지 그 발단부터 좀 보죠. 미국 리버티대 교수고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는 국제형사사법대사까지 지냈다는 이 모스 탄, 구체적으로 어떤 주장을 한 겁니까?
네, 이게 지난 유월이었는데요. 워싱턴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거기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청소년 시절에 한 소녀를 여럿이서 아주 끔찍하게 괴롭히고 심지어 살해한 사건에 관련이 있었다.
음.
이런 주장을 한 겁니다.
살해 사건이요?
네. 그래서 소년원에도 수감됐었고 뭐 이것 때문에 중고등학교도 제대로 못 다녔다. 이런 내용이에요.
와, 듣기만 해도 정말 너무 충격적인데요? 그럼 국내 반응은 어땠습니까? 바로 뭐 난리가 났겠는데요?
아, 그럼요. 파장이 굉장히 컸습니다. 바로 다음 날인가요? 시민단체 자유대한 호국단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이건 허위사실이다 이러면서 모스 탄 교수를 경찰에 고발했어요.
고발까지요? 혐의는 뭔가요?
그래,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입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거짓말로 다른 사람 이름에 먹칠했다 이거죠. 현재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에서 이 사건을 맡아서 네, 수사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진짜 좀 흥미로운 점이 이게 완전 새로운 얘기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예전에도 비슷한 소문 같은 게 있었다면서요?
아, 네, 맞습니다. 사실 이 내용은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대선 때 한 유튜버가 처음 퍼뜨렸던 주장이랑 거의 똑같아요.
아, 이천이십일 년 대선 때요? 그때도 그럼 논란이 꽤 있었겠네요.
네, 그때도 뭐 당시 이재명 후보를 떨어뜨리려고 일부러 막 거짓 정보를 퍼뜨린다 이런 비판이 굉장히 많았죠.
그럼 그때 그 유튜버는 어떻게 됐나요? 그냥 넘어갔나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일 심, 이 심 법원 모두에서 어, 이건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벌금 육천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벌금 육천만 원? 그러니까 법원에서도 이미 이건 거짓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사안이라는 거군요.
네, 그렇죠. 이미 법적으로는 한번 정리가 된 이야기인 셈이죠.
그런데 이렇게 이미 허위로 판명까지 난 주장이 왜 또다시, 그것도 외국인 인사를 통해서 이렇게 불거져 나오는 걸까요? 이게 참 이상하네요.
네, 그게 바로 이 사건을 좀 더 복잡하게 만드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뭐랄까, 과거에 국내에서 그냥 유튜버가 했던 주장이랑은 또 다르게 어쨌든 전직 미국 관리라는 타이틀을 가진 사람이 국제적인 자리에서 다시 얘기를 꺼내니까 뭔가 좀 무게감이 실리는 듯한 그런 효과를 노렸을 수도 있고요.
아, 그런 의도일 수도 있겠군요.
라느냐에 따라 받아들여지는 게 좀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렇군요. 참, 이미 법적 판단까지 끝난 사안이 이렇게 다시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됐는데 최근에 그 모스 탄 교수가 한국에 직접 들어왔다고요? 그럼 상황이 더 시끄러워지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입국을 했고요. 원래는 이제 보수 성향 단체인 트루스포럼 주최로 서울대학교에서 특강을 하려고 했었어요.
아, 서울대에서요?
네. 근데 학교 측에서 그 대관 신청을 최종적으로 취소했습니다. 장소를 빌려줄 수 없다고 결정한 거죠.
아, 학교에서 취소를 했군요. 그럼 강연은 못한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대신에 트루스포럼 측에서는 오늘 저녁에 서울대 정문 앞에서 그냥 간담회를 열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정문 앞에서요? 음, 학교 측의 결정도 그렇고 뭔가 찬반 양측의 움직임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분위기가 좀 그렇죠. 이미 그 진보 성향 대학생 단체들 사기꾼 모스 탄 방한 반대 대학생 긴급행동 뭐 이런 이름으로요. 같은 장소에서 규탄 기자회견을 하겠다고 예고를 했습니다. 맞불 집회 같은 거죠.
아, 그럼 같은 장소에서 좀 충돌이 우려되기도 하겠네요?
네, 그런 우려가 분명히 있습니다. 좀 참고로 덧붙이자면 이 탄 교수라는 인물이 과거에도 좀 중국이 한국 부정선거에 개입했다 뭐 이런 식의 주장을 여러 차례 해서 논란이 됐던 인물이긴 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 좀 정리를 해보죠. 전직 미국 관리가 현직 대통령의 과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민감하고 충격적인 주장을 제기했다는 거고요. 근데 이 주장이 과거 대선 때 이미 법원에서 허위로 판단했던 내용과 거의 뭐 판박이라는 점. 그리고 현재 이 문제로 경찰 수사도 진행 중이라는 것. 게다가 이 탄 교수가 직접 한국에 들어오면서 이걸 둘러싼 찬반 집회까지 예고되는 등 사회적인 갈등 양상으로까지 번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사례는요, 특정 인물에 대한 어떤 의혹 제기, 특히나 과거에 이미 한번 논란이 됐던 정보가 어떻게 좀 새로운 인물이나 다른 상황을 통해서 다시 확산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게 어떤 사회적 파장을 낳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공적인 위치에 있는 인물과 관련된 정보는요, 그 내용의 진위 여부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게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퍼져나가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비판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런 점을 시사하는 거죠.
네, 오늘 저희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미 가짜뉴스라고 법원 판결까지 나왔던 주장이 어, 이번에는 국제적인 인물의 입을 통해서 다시 등장을 했단 말이죠. 이럴 때 우리는 이 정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 의미나 영향력은 처음 제기됐을 때와는 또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지 한번 각자의 기준을 가지고 곱씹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